음, 이번 시간에도 함수의 연속 네 문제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음, 합성함수의 어떤 불연속점의 개수를 묻고 있는데, 이 합성함수의 불연속점의 개수는 일단은 음, 어디서 불연속이 될 수 있는지 후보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이제 후보를 찾는 겁니다. 후보. 음, 후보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엑스가 불연속. 첫 번째는 함수 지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점이 어디냐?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죠. 이 각각에 대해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비교해서 같으면 연속이고 다르면 불연속입니다. 두 번째는 에프엑스가 불연속. 에프엑스가 불연속 인 점이 음, 일이다, 그죠? 이거는 지엑스가 일이 되는 점이죠. 이 지엑스가 일인, 일이 되는 x값이 뭐냐 이거죠. 보니까 일이 지금 구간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니까, 구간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니까 일이 되는 요 값을 여기를 알파라 그럴게요. 요 값을 어, 베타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알파와 어, 베타에서 이렇게 불연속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어, 마이너스 일부터 해보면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뭘 계산해 봐야 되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좌극한 f의 합성 지엑스, 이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에서 좌극한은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죠. 그러니까 이걸 t라고 한다면 이걸 t라고 한다면 limit x가 아, t가 아, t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그래서 에프티 다시 마이너스 이에서의 우극한은 항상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도 그렇지만은 마이너스 일에서의 우극한도 마이너스 이 플러스죠. 아, 마이너스 일에서 어, 우극한도 똑같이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함수값을 계산해 봅시다. f의 g 마이너스 일, f의 어, g 마이너스 일은 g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에프 영 에프 영은 일이다, 그죠? 어, 두 개가 어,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래서 어, 불연속이 됩니다. 자, 두 번째, x가 일일 때. 자, 이렇게 수식으로 풀었지만 암산이 가능하죠. 여러분이 해보면 x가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어, 좌극한이나 우극한이나 이 마이너스고 그 함수값은 일일 때 영이니까 영과 이 마이너스만 비교하면 됩니다. 에프엑스에서 영일, 어, 영, 영일 때는 일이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같다, 그죠? 아, 그러니까 연속이 됩니다. 이걸 수식으로 써줄게요. 뭐 그냥 암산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x가 일일 때는 x가 일 마이너스일 때 어, f의 gx 이걸 t라고 한다면, 자, 일에서의 좌극한은 이 마이너스죠, 그죠? 그래서 t가 어, 이보다 작게 가는 거죠, 그죠? 에프티. 그러니까 이에서의 좌극한은 항상 함, 함수값 일이다, 그죠? 일. 요게 일에서의 우극한도 마찬가지죠. 일에서의 우극한, 우극한도 이 마이너스로 가기 때문에 일이 되겠죠. 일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똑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 함수값을 비교해 봅시다. f의 지 일. 자, 지 일은 영이기 때문에 에프 영 아까 계산해 봤죠? 에프 영은 일이고 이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연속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알파하고 베타인데 세 번째, 자, x는 알파. x는 알파에서 뭐냐면 이거는 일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일 함수값을 다 가지기 때문에 에프엑스에서 일 근방에서 봅시다. 어, 에프엑스는 일에서 불연속이죠. 에프엑스는 일, 에프엑스가 일에서 불연속인데 좀 전에 지엑스는 알파에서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을 다 가지기 때문에 무조건 불연속이 됩니다. 이건 계산 안 해봐도 불연속입니다. 그죠? 뭐냐면 요거 일 때, 어, 요거 일 때 뭐냐면 음, 이 함수값이 지엑스는 어, 이렇게 일 마이너스 에프의 일 마이너스 에프의 일 마이너스 뭐냐면 일에서의 좌극한이 삼이죠. 다음에 에프의 일 플러스도 생기잖아요. 그죠? 에프의 일 플러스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일. 함수값 에프 일 일도 생기죠. 삼. 이게 다 같지 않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알파일 때 불연속이 됩니다. 그죠? 뭐냐면 베타도 마찬가지죠. 베타도 음, 똑같아요. 그죠? 베타도 어차피 똑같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불연속이 되는 점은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일, 음, 이, 삼에서 x는 어디에서 불연속이냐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알파, 베타에서 불연속입니다. 그래서 불연속점의 개수는 몇 개냐? 어, 세 개가 답이 되죠. 자, 이런 문제는 자, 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지만 이렇게 암산이 됩니다. 그죠? 다시 한번 암산을 해보면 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단 지엑스를 봅시다. 마이너스 일에서는 좌극한 우극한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일 함수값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와 영을 비교해보면 됩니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영일 때는 일. 다르다, 그죠? 불연속. 일일 때는 지엑스는 일 근방에서 이 마이너스, 그리고 일일 때는 영. 이 마이너스와 영을 비교하면 됩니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같죠? 연속이 됩니다. 알파하고 베타에서는 그러니까 y는 일, 그러니까 y는 일을 껐을 때 알파하고 베타에서 지엑스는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다 생기기 때문에 그럼 에프엑스에 돌아가서 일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를 수밖에 없죠. 불연속이니까 이게 무조건 불연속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알파 베타는. 음. 자, 그러면 이 번 문제를 봅시다. 자, 이번 문제는 지엑스가 조금 복잡하게 주어졌는데 일에서 연속일 때 음. 뭐냐면 음, 여기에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계산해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뭐냐면 좌극한을 계산해 봅시다. limit x가 일 마이너스 음, x가 음, 여기에 gx x가 일 마이너스. 그러면 이 지엑스라는 것은 절대값 에프엑스 플러스 k, 뭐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k이기 때문에 일에서의 좌극한은 에프엑스가 어디로 가냐면 일로 가죠. 그래서 절대값에 일 플러스 k, 다음에 절대값에 일 마이너스 k. 이거 계산하면 어, 일 마이너스 k 제곱이 됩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자, 일에서의 우극한을 계산해 봅시다. 지엑스. 자, 일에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어, 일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일에서의 우극한이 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플러스 케이와 어, 이 마이너스 케이가 됩니다. 그죠? 계산하면 사 마이너스 케이 제곱 이렇게. 마지막으로 함수값. 함수값은 아까 좌극한하고 같겠, 같겠죠? 뭐 계산 안 해봐도 어 뭐냐면 지일, 지일은 에프일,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 플러스 케이와 일 마이너스 케이, 절대값 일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되는데 이 세 개가 뭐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풀면 되죠. 이렇게. 음? 뭐, 뭐 밑에 두 개 풀든지. 그래서 풀면 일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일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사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든지 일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마이너스 해서 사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든지. 요거는 안 되죠. 케이 제곱이 이분의 오다, 그죠? 아, 케이 제곱이 이분의 오다. 지금 뭘 물었냐면 백 케이 제곱. 아, 그래서 어, 백 케이 제곱을 묻고 있습니다. 그죠? 백 케이 제곱은 오십에다가 오를 곱하면 이백오십이 되죠. 자, 음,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뭐 극한을 물었기 때문에 어, 우극한, 좌극한, 일에서 우극한, 좌극한 뭐 함수값을 비교해서 다 같으면 되겠다. 뭐 이렇게 해서 푼 거죠. 가장 교과서적인 개념으로 푼 거예요. 자, 이걸 그래프적으로 한번 해석해 봅시다. 어, 조금 이거 생각하기가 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지엑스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지엑스라는 그래프는 절대값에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이잖아요. 그죠? 이 케이제곱이 뭐면 일에서 연속이 될까? 그러니까 에프엑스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에프엑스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냐면, 자, 이게 에프엑스인데 여기서 이 에프엑스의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리려고 그래요. 에프엑스의 제곱.
자, 어, 영은 제곱해봤자 영이죠. 그러니까 영은 제곱해봤자 영이에요. 그죠? 영. 일을 제곱해도 일. 아, 여기, 여기까지는, 아, 여기까지는 이렇게 있는데, 어, 일. 제곱해봤자 뭐 거의 같겠다. 그죠? 음. x제곱을, 여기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제곱하면 엑스 네 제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거의 이렇게 흡사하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더 가파르게 올라가겠지만. 근데 이를 제곱하면 뭐죠? 이를 제곱하면 오, 사가 되죠. 여기가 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알파라고 해봅시다. 알파. 그러면 제곱해봤자 여기 알파 함수값을 제곱해봤자 알파를 지나야, 지나야 되겠죠. 그러면 이를 제곱하면 사인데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내려오는데 요거 영이 됐다가 다시 또 제곱하니까 올라가겠다. 그죠? 음, 대략 y는 에프엑스 제곱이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자, 이거를 k제곱을 뺀 다음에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게 연속이 되겠냐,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어, k제곱이, 어, 생각해 보세요. 이 k제곱이 y는 k제곱, 어, 이렇게 일과 사의 중점이면 접어 올려보세요. 자, 접어 올리면 이걸 이제 새롭게, 요걸 이제 뭐냐면 이렇게 했는데 요걸 x축이라 생각하고 접어 올리면 요건 그대로 될 것이고, 이거 접어 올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있을 것이면서 다시 접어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이 그래프가 지금 요 그래프가 뭐냐면 지엑스라는 그래프인 거예요. 지엑스. 어, 이게 지엑스라는 그래프예요. 뭐냐면 에프엑스를 제곱하고, 음, 에프엑스를 제곱하고 케이제곱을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우면 이 케이제곱, y는 케이제곱이 x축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접어 올렸다고 생각하면 이게 지엑스라는 그래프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게 딱 요 일에서 연속이 되겠느냐? 접어 올렸을 때. 아, 일과 사의 중점, 케이제곱이 일과 사의 중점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과 사의 중점, 아, 이분의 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백 케이 제곱은 이백오십이 된다. 음. 자, 생각이 어렵지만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삼 번 문제를 봅시다. 에프엑스는 구간별로 정의되어 있고 지엑스는 이차함수 연속이고 어, 곱함수가 연속이 되도록 그리고 합성함수 연속이 되도록 일단은 에프엑스는 뭐 고정되어 있으니까 에프엑스라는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겨먹었느냐? 음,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그죠? 오케이. 자, 여기가 음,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가 되는 이런 그래프죠. 그죠? 음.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일일 때 어디를 지나냐면 아, 이를 지난다. 그죠? 어, 요렇게 되네, 되네. 요거 지나면서 요거 지나면서 그래프가 어, 이거, 이거 뭐지? 이렇게 되겠다. 그죠? 어, 여기가 그리고 음, 이쪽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도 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음, 그래프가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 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 음, 사가 되죠. 여기 사가 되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예요. 그죠? 요게 y는 에프엑스, 어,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입니다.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어디서 불연속이냐면 마이너스 일에서만 불연속이고 나머지는 다 연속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연속. 자, 그러면 곱함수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이 곱합, 곱함수가 불연속이다. 이 뭐 맞아요. 연속이다. 요거가 연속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고 지엑스는 연속인 함수잖아요. 그러면 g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되죠. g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세요. 일 마이너스 a 어, 플러스 b가 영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합성함수가 있는데 음, 지에프엑스, 지에프엑스가 연속이다. 보니까 에프엑스가 어디서 불연속이냐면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인데 지엑스는 항상 연속이잖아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에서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좌극한 사 플러스 우극한 영 플러스 함수값 사, 이걸 지엑스에 대입했을 때 같아야 되죠. 결국은 g의 영과 영을 대입했을 때 영 플러스를 gx 대입하나 지영이나 같겠죠. 지사 이렇게 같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게 연, 같아질 거면 연속이 될 거 아니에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질 수 있죠. 아, 지영은 b가 되고 지사는 십육 플러스 사에이 어, 플러스 b가 되면서 b가 바로 이렇게 없어지고 a는 마이너스 사, b는 자, 여기 a가 마이너스 사예요, 그죠? B는 마이너스 오. 따라서 a 플러스 b는 어, 마이너스 구가 된다, 그죠? 자, 음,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기 좋은 게 어, 마이너스 일에서만 불연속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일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곱함수가 연속이 되게 한 조건은 그러니까 지엑스가 어, 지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된다. 그리고 합성함수가 연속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보니까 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좌극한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 영 플러스 함수값 사 이 세 개를 지엑스에 대입했을 때 값이 같아야 되는데 그러면 대입해 보세요. 결국은 지영과 지사가 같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연립을 어, 결국은 요게 첫 번째, 어, 이게 첫 번째, 어, 이렇게 두 번째, 그죠? 이 두 식을 끌어낼 수만 있다면 바로 연립해서 어, 풀면 됩니다. 그죠? 다음에 사 번 문제를 봅시다. 어, 이 닫힌 구간에서 적어도 n개의 실근을 가진다. 자연수 n의 최대값. 이게 사이값 정리를 묻고 있죠. 그죠? 사이값 정리. 자, 그러면 가라는 조건을 해석해 봅시다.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x가 일로 갈 때 분자도 영으로 가죠. 나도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x가 이로 갈 때 분자도 이렇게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죠? 자, 근데 이게 다항함수예요. 원래는 성립하지 않지만 그냥 함수라고 하면 그냥 이게 일로 갈 때 극한값이 영이지만 이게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극한값이나 함수값이 같잖아요. 이쪽으로 넘어가는 이 과정이 왜냐하면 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다항함수, 다항함수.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에프 일이 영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에프 이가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닫힌 구간에서, 이 닫힌 구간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지냐 물었는데 어, 벌써 두 개를 찾았어요. 어, 에프 일도 영이고 에프 이도 영이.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것은 다항함수가 어떻게 생겨먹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근을 가지고 뭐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다항식 큐엑스라고 또 봅시다. 그죠? 자, 그러면 이것을 가에 한번 대입해 봅시다. 가에 대입해 보면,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음, 엑스 마이너스 일, 아직 우리 계산 안 한 게 있죠. 극한을 계산해 봐야 되죠. 엑스 마이너스 이 큐엑스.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없어지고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큐 일. 여기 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큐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나에서 자, x가 이로 갈 때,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큐엑스. 이것도 계산해 보면 약분하고 큐 일, 큐 이. 요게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큐 이가 일이에요. 어, 음, 사이값 정리해서 큐엑스를 생각해 봅시다. 사이값 정리해서 음? 큐 일과 큐 이가 영보다 작잖아요. 큐 일과 다항식이 있는데 큐 일과 큐 이가 있는데 영보다 작, 작잖아요. 요거 임으로 어, 사이값 정리해서 어, 사이값 음, 정리에 의하여 이 큐엑스라는 다항식 큐엑스는 영은 어디에서 실근을 가져요? 어, 열린 구간 일, 이에서 일, 이에서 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을 갖는다. 자, 그래서 음, 그래서 어, 아까 근이 일하고 이에서 근을 가지고 그리고 일, 이에서 근을 가지니까 결론적으로 어, 결론적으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져요? 아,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가지죠. 그래서 일, 이에서 어, 여기 일, 이에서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가진다. 적어도 어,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
이랬는데 n의 최대값을 묻고 있어요. 최대값. 어, 최대값을 묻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음, 적어도 두 개를 갖는데도 되죠. 적어도 세 개를 가지는데 어, 적어도 두 개를 갖는다. 아니면 적어도 하나를 가진다 해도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n의 최대값은 뭐냐? 적어도 세 개의 실, 어, 세 개의 실근. 이게 어, 얼굴 때문에 잘 안 보이네, 그죠? <laughs> 어허, 그러면 이거를 얼굴을 어, 가리고 어, 조금 답답했겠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자 보면 그래서 n의 최대값은 삼이다. 답은 어, 답은 삼이 돼요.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음, 자, 다시 다르게 한번 봅시다. 음, 자, 미분을 이용하면, 미분을 이용하면 뭐냐면 아까 이 가라는 조건에서 봅시다. 에프 일이 영이고 그러면 여기 에프 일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봅시다. 이 뭐의 정의죠? f prime 일, f prime 일이 이, 이 미분 계수의 정의잖아요. 에프 이가 영이기 때문에 여기 에프 이를 이렇게 빼주고요. 에프 이가 영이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 이게 f prime 이가 일인 거예요. 이 뭘 뜻하냐면 아까 에프 일이 영이고 에프 일이 f prime 일이 이인 거예요. 그럼 그래프가 여기 일이 있는데 여기 여기 일이 일이 있는데 어, 기울기가 이로 이렇게 지나가는 게 이로 기, 기울기 이로 지나가는 거예요. 여기 이가 있는데 기울기 일로 지나가는 일로 음, 그래프가 여기 x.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그래프가 생겨먹었느냐. 그러니까 에프 일은 영이고 f prime 일은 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 어, 함수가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연속 함수라. 그리고 에프엑스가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그럼 그래프를 대략 그려봐요. 이렇게 이렇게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밑으로는 또 내려올 수밖에 없죠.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래프가 물론 x축으로 이게 지금은 닫힌 구간 일, 이에서 반드시 이렇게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지만 어, 더 많이 굽이친다면 어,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기울기 이로 지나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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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니까 닫힌 구간 일, 이에서 근을 다섯 개도 가질 수 있지만 적어도 세 개는 가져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일에스에 일 지나고 이에서 또 그래프 지나고 기울기가 일에서는 기울기 이, 이에서 기울기 일. 아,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을 그리니까 아, 이렇게 아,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n의 최대값은 삼이다. 요거는 어, 미분을 이용해서 그래프 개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푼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어, 미분을 들어갈 텐데, 자, 미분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증감을 파악해서, 미분이라는 것은 그래프의 순간적인 기울기를 구하는 거니까 아, 순간적인 변화율. 그러니까 순간적인 변화율. 그러니까 미분 그 값이라는 것은 그 점에서의 어떤 곡선의 기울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인 어떤 변화율, 뭐 기울기를, 그러니까 증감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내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함수, 그러니까 문제에서 그래프만 그릴 수 있다면 여러분의 어떤 수학적 사고력은 한층 더 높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을 아느냐, 미분을 모르느냐. 여기서 미분을 이용해서 수학을 바라보면 한층 수학적 실력이 여러분은 느끼지 못하겠지만 그냥 월등하게 높아져 갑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미분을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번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어, 화이팅!